놀래라. <laughs> 울었어? <laughs>
아, 갑자기 슬펐잖아. <laughs>
나도 갑자기 확 슬펐어.
아니, 그래서 다음에 태어나도 결혼은 여자가 해야겠다라는 생각 드는 거지.
나? 나는 독신주의인 적이 한 번도 없어. 놀랍게도.
난 진짜 완벽한 독신주의자인 줄 알았어.
너는?
나는 결혼은 하고 싶지 않아.
아, 진짜?
동거하고 싶어, 동거.
신여성이네.
<laughs> 왜? 동거는 하는데.
그러니까 연애는 하되 결혼은 좀 조심스럽다는 거잖아. 근데 되게 웃기다. 우리가 10년 전에 만나가지고 이런 얘기 잘 안 했는데.
안 했지.
진짜 안 했는데.
야, 하지 마. 은희 언니 앞에서 하지 마. 이렇게 민감하게 막.
맞아.
그런데 이제 같이 늙어가니.
같이 얘기할 수 있는 나이가 됐네.
옛날에 우리가 막 늙었다, 속높아 이랬을 나이가 지금 제 나이.
맨날 놀랐어. 우리가 옛날에 은이 언니 34살일 때 뭐 3, 4 이러면서 맨날 노래 부르고 막 장난쳤어.
어.
막 늙은이 늙은이 막 했는데
근데 우리 지금 네가 몇 살이야?
속 높아라 그러고.
나 35 딱 그 나이.
35, 38 됐잖아.
이 녀석들아. 니들은 세월 안 보낼 줄 알았지? 나이 안 먹을 줄 알았지? 영철이 집에 간 거 아니지?
내 생각에 한숨 자러 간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설마, 설마.
미안해. 소면은 없어.
주인도 없다고 하면 어떻게 구해와?
소면이 없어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이디어를 급하게 내서 라면을 삶아서
어. 오!
면을 얼음에 좀 차갑게 해달라고 해가지고. 여기가 주방인가? 안녕하세요. 아, 아까 우리 저기 소면, 근데 소면 없다 그러셨죠?
예, 예.
그러면 혹시 라면 있어요?
예, 라면 있습니다.
라면을 좀 삶아서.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알겠습니다. 그러면 면 라면을 해가지고 좀 시원하게 부탁할게요.
알겠습니다.
다행이다.
예.
감사합니다.
인정, 인정, 인정. 와, 생각도 못했네, 우리 진짜.
남자, 남자.
아이디어 좋다.
와, 아유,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게 연륜이지.
라면을 이렇게 먹어도 괜찮겠어?
아니, 이게 골뱅이 양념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딱 소면으로 먹고 싶었거든. 약간 말장난으로 그냥 마무리할 줄 알았거든. 뭐.
박상면 이런 거?
만약에 면이 없다면 막 이런 거.
다채로운 즐거움 JTBC.